아, 안녕하세요. 아, 오늘 라디오를 놓쳤어요. 아, 쪼디님한테 사연 보내는 걸 놓쳐가지고 지금 일어났네요. 아, <laughs> 네. 안녕. 쪼디님과 무슨 사이냐고요? 쪼디님 제가 또 애청자죠. 그 라디오, 오늘도 라디오. 근데 오늘은 또 사연을 못 보내가지고 너무 아쉬운 날이네요. 오늘 처음으로 사연 못 보낸 것 같은데, 아, 정말 슬프네요. 라디오를 놓치다니! 네, 안녕하세요. 김영조 멋쟁이 칭호를 가진, 김영조 칭호를 가진 김영조입니다. 오늘 라디오 어땠어요? 재밌었다고요? 아, 사연도 읽혔는데 부럽지. 와, 사연 저도 보냈어야 됐는데. 오늘 뭐 힙합 노래들 많이 나왔나요? 아, 라디오 오늘 재밌지. 그쵸, 재밌죠. 아, 다음번엔 진짜 놓치지 않을 겁니다. 오늘도 라디오. 네, 쪼디님이 저 안 찾으셨어요? 투잡이라뇨, 무슨 말이에요. 아, 저는 김영조 멋쟁이고 쪼디님은 또 쪼디님이죠. 아, 라디오 또 지금 목소리가 잠겼네요. 네? 아모르 파티랑 날라리 들으셨어요? <clears throat> 진짜 힙한 노래 들으셨네요.
쪼디님 안 오면 안 찾아요. 아, 진짜 안 찾았어요? 목소리 닮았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아, 저는 이제 또 작업실이어가지고 마무리 좀 뭐 지을 게 있어서 뭐 작업 좀 하다가 자야죠 이제. 아, 아쉽다. 오늘도 라디오. 네, 저는 오늘 너무 바쁜 날이었어요. 새벽부터 열심히 일했습니다. 열심히 또 행복하고 즐겁게 또 하루를 잘 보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오늘 제 사연이요? 아, 오늘 저 사연 생각한 건 없는데 또 뭐 힙한 노래 추천받는 거랑 그리고 일단 뭐 힙한 노래 추천받는 게 우선이죠. 힙한 노래 추천받기랑 그리고 또 제 사연은 뭐 늘 비슷하잖아요. 일단 뭐 라디오를 참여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즐거운 일이기 때문에. 다들 왜 이렇게 웃으시는 거예요? 댓글에 다 기분 좋으셨구나. 라디오 들으시면서. 광안리 간다 했는데 <laughs> 해운대를 틀어줬다고요? 와, 영호 진짜 선곡 센스가 장난 아니다. 힙쟁이 멋쟁이 김영조. 에이, 김영조가 칭호예요, 칭호. 김영조가 먼저 붙어야 돼요. 김영조 멋쟁이, 김영조 멋쟁이 김영조, 김영조 멋쟁이 토마토, 김영조 미카엘 이렇게. 다음에 놓치지 말고 즐겼어. 아, 알람이 왜 안 울렸지? <clears throat> 시트콤이라뇨. 아, 시트콤 아니에요. 리얼리티지. 아, 진짜 라디오 이렇게 한번 놓친 거 가지고 이렇게 기분이 다운되다니. 오늘은 제가 뭐 쪼디님만큼의 성공은 아니지만 그냥 뭐 좋은 노래 하나 들어야겠네요. 와, 건학이 아내님, 난 사연 지금까지 한 번도 읽힌 적이 없어. 아, 진짜요? 오늘 나무위키도 봤어요? 진짜 오늘 알찬 시간이었네.
근데 뭔가 <clears throat> 일단 기분부터 좋아지게 좋은 노래부터 듣고 갈게요. 제가 들을 노래는 뭐 야다 선배님의 이미 슬픈 사랑.
널 볼 수 있어 행복했었지. 그대가 날 위해 있어준 시간만큼 너의 부모님께 전해들었지. 나 아닌 사람과 결혼하게 된 걸. 너 그렇게 힘든데 내게 말 못하고 울고 있던 게 생각나. 떠나는 그대여 울지 말아요. 슬퍼 말아요. 내가
네. 좋은 노래네요. 다들 졸리죠? 다시 5분 전으로 돌리고 싶다. 가사 괜찮은데? 다시 5분 전으로 돌려. 오늘은 또 이렇게 또 알차게 하루를 보내서 기분 좋았는데 또 오늘도 라디오를 못 들어서 너무 기분이 다운되어 있네요. 출출하다. 다들 저 빼고 다 즐거웠나 봐요. 다들 키키키가 아주 웃음꽃이 피셨네. 만개야 만개. 에? <clears throat> 제가 잠 깨웠어요? 그렇군. 하긴 내가 또 사연 보내가지고 또 김영조 멋쟁이님의 라디오도 라디오 같네 역시. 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어? 이 나초의 나초님 그 라디오에서 쪼디님한테 사연 주신 분인데 배구대회에서 우승하셨대요. 와, 그때 무슨 노래 들었었죠? <laughs> 우승하셨대요. 와, 축하드려요. 와, 그때 노래 정말 신선한 거 한번 틀었었는데. 뭐 오늘 완전 즐거웠어. 부럽지. 그리고 다음이 또 있죠. 저 긍정왕이니까 뭐. <laughs> 잠들기 싫어서 컴백홈 노래 이용하셨네요. 쪼프들 깨워. 아, 그래도 뭐 청취자, 투문이 청취자분들이 이렇게 라디오를 또 들으시고 또 제 사연도 이렇게 또 보러 와 주셔서 너무 기쁘네요. 그쵸, 오늘 김영조 멋쟁이 저 사연 없어서 좀 허전했죠. 많이 허전했을 텐데 조금이 아니라. 아무튼 뭐 이렇게 사연을 못 보내서 늦게나마 이렇게 보냈는데 이미 오늘도 라디오가 끝났으니까 저는 이제 자야겠네요. 아, 맞아요. 피광 통키 노래 들었었잖아요. 그때 배구시합 우승하시라고. 역시 쪼디의 선곡이란 마법이 있어요. 벡터밴 음악도 듣고 요즘 제가 음악에 대한 영감이 필요했는데 라디오 들으면서 좀 약간 그런 영감들이 찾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힘낼게요. 다들 이렇게 응원해주니까 또 좋네. 고맙네.
그래요, 투문이들. 다음엔 저랑 쪼디랑 합방 해보자. 너무 재밌겠다. 근데 합방 하려면은 저도 라디오 부스로 가야 되나? 방송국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 뭐 언젠가 기회가 되면 그러겠죠. 그건 뭐 알겠어요. 저는 이제 작업하고 잠자러 갈 거라서 투문이들 오늘 뭐 라디오 저는 없었지만 쪼디랑 함께 좋은 시간 보내줘서 고맙고, 항상 쪼디가 말하는 거지만 오늘 하루도 되게 행복한 하루 보내고, 그리고 또 어버이날이잖아요. 이것도 얘기했나요? 쪼디가? 어버이날이니까 부모님께 사랑한다고 전해주기로 약속. 안녕, 사랑해요. 어? 네, 사랑해요. 안녕. 뿅.